아동청소년선교회는 지난 12월 15일 제7회 컴패니언의 오후 행사를 가졌습니다. 아동청소년선교회의 컴패니언의 오후라는 행사는 2012년부터 우리 교회 성도들과 소외 아동, 청소년들의 1대1 멘토링 사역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. 이 사역을 통해 아동청소년선교회는 한부모 가정과 조손 가정, 다문화 가정의 아동 청소년들을 성인이 되는 나이까지 장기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. 첫해 30쌍을 시작으로 한 멘토링 사역은 현재 80명의 아이들로 늘어났습니다. 이날 아동청소년선교회장 김혜숙 권사가 인사를 통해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이 소외 아이들에게 전해지길 기원했습니다.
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많이 와주셔서 이 자리를 즐겁게 해주시고 또 저희들을 행복하게 해주신 우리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들 그리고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행사에서는 지역 아동센터의 찬양 경연과 장기자랑 공연이 이어져 분위기를 고조시켰습니다. 틈틈이 익힌 플루트와 바이올린 등 아이들의 연주는 풍성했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과 열정은 멘토들의 가슴에 깊은 인상을 심어줬습니다.
다른 팀의 공연을 보게 돼서 너무 좋고 재미있었고 또 이런 기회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아이들이 평소에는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는데 오늘 이렇게 아이들에게 무대를 제공해 주셔서 아이들이 주인공이 돼서 이렇게 즐겁게.
흔히 멘토는 일방적으로 주는 것으로 착각하곤 합니다. 하지만 진정한 멘토링은 멘토와 멘티가 함께 성장합니다.